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 달간의 홍보, 계도 기간을 가졌던 우회전 시 일단 멈춤 의무 위반에 대한 본격적인 단속이 시작됐습니다. 전방 신호가 빨간불일 때는 우회전 시 멈춰야 하고 초록불이어도 횡단보도에 건너려는 사람이 있으면 일단 서야 합니다.
익숙지 않은 기준이다 보니 보행자가 있는데도 우회전을 하는 등 위반 차량이 여전했습니다. 이수복 기자입니다.
대전 유성구의 한 교차로. 택시 한 대가 슬금슬금 다가오더니 횡단보도에서 멈추지 않고 방향을 오른쪽으로 꺾습니다. 범칙금 육만 원, 벌점 십오 점 부과 대상입니다.
바뀐 도로교통법 집중단속 기간인데 그 신호에 딱 걸린 거예요. 면허증 좀 제시해 주세요.
우회전 신호가 만들어진 교차로에서도 상황은 마찬가지. 어린이 보호구역인 만큼 처벌이 두 배 가중돼 위반 차량에 십이만 원의 범칙금과 벌점 삼십 점이 부과됐습니다. 운전자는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아니 근데 좀 크게 써놔야지 지금 이러다가 말고.
경찰이 사라지면 위반 차량은 더 늘어납니다. 횡단보도에서 멈추지 않고 차량들이 줄줄이 우회전하고 사람이 다 건너지 않았는데도 횡단보도를 가로지르기도 합니다. 경찰이 단속을 하지 않고 있는 대전의 한 교차로입니다. 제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십 분간 서른두 대나 되는 차량이 우회전 규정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우회전 일시정지에 대해 석 달간의 홍보 계도 기간을 뒀지만 운전자 인식은 거의 변하지 않은 겁니다.
여기서 사람이 안 건너고 있으니까 나는 우회전 하려고 했는데.
우회전할 때 차량 신호가 적색이라면 횡단보도상 보행자 유무와 상관없이 차량을 일단 멈춘 뒤 서행해야 합니다. 신호가 녹색이라도 횡단보도에 사람이 건너고 있거나 건너려는 사람이 있다면 멈춰야 합니다. 우리나라의 전체 교통사망사고 중 보행자 사망사고의 비율은 삼십팔 퍼센트로 오이시디 평균 십구 점 팔 퍼센트의 두 배 수준입니다. 경찰은 변경된 법규가 일부 교통체증을 유발하고 이해가 어렵더라도 보행자 중심의 교통체계로 전환을 위해선 반드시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횡단보도에 보행자가 있는지를 살피며 우회전하는 습관을 길러 보행자 중심의 교통문화 조성을 위해 다 같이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경찰은 횡단보도에 보행자가 있는데도 지나가는 차량은 사고 위험성을 높인다며 중점 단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TJB 이수복입니다.
논산시청을 찾아가 시장 면담을 요구하며 흉기를 휘둘러 경찰관을 다치게 한 오십 대 남성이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쉰다섯 살 A씨는 평소 알고 지내던 공무원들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최근까지 부탁했지만 거절당하자 오늘 오전 여덟 시쯤 논산시청 비서실에서 흉기 난동을 부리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오십 대 경찰관의 손을 다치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논산경찰서는 A씨가 지난달에도 논산 시내에서 경찰관에게 주먹을 휘두른 혐의로 입건된 적이 있다며 구속영장 신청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보령시 오천면 외연도 인근 바다에서 인도네시아 국적 선원 서른네 살 A씨가 구 점 칠 톤급 어선에서 어제 오전 작업을 하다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해경은 A씨가 그물을 내리고 걷어올리는 일을 하다 고정용 쇠고리에 맞았다는 목격자의 진술 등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최근 세종의 부동산 시장이 전국에서 가장 빠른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전과 충남도 거래량이 늘고 가격 하락폭이 감소하는 등 지표상으로는 반등 신호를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깡통 전세 등 전세발 위기 가능성이 높아서 부동산 시장의 회복세가 올해 안에 반등으로 이어지긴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장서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말 전국에서 최대 낙폭을 보이며 최악의 상황을 맞이했던 세종시 아파트값이 전국에서 유일하게 오 주 연속 상승세입니다. 지난 삼월 셋째 주 이후 지속적으로 가격 오름세인데 주간 상승률도 지난주 영 점 영칠 퍼센트에서 두 배가 넘는 영 점 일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영 점 일칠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인 이후 이 년 일 개월 만에 최고치입니다. 하지만 아파트 실거래가 자체로는 일 년 전에 비해 세종이 이십칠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많이 빠졌고 대전은 이십오 점 이 퍼센트, 충남은 십 점 일 퍼센트 내렸습니다. 대전과 충남 집값도 최근 하락폭이 둔화되며 안정을 찾아가는 모습입니다. 최근 국가산업단지 지정 등 호재가 있었던 대전의 집값은 지난해 하락률이 이 점 이사 퍼센트로 최저점을 찍은 이후 일월부터 꾸준히 하락폭을 좁혀가고 있습니다. 충남 주택가격도 지난해 십이월 영 점 칠삼 퍼센트 떨어졌지만 매달 낙폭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아직 전체적인 하락 국면을 벗어나지는 못했지만 급매물이 소진되면서 하락폭 둔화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다만 전문가들은 낙관론보다는 신중론에 무게를 두는 입장입니다. 지표상 긍정적인 신호는 있지만 그 신호가 바닥을 찍고 상승 곡선을 그리는 시작점으로 보기는 아직 어렵다는 겁니다. 급등하던 금리가 안정을 찾아가고는 있지만 여전히 높은 데다 최근 전국적으로 전세 사기, 깡통 전세 피해자가 속출하면서 강력한 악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삼 개월 동안 전국 연립 다세대 주택의 전세가율이 칠십칠 점 일 퍼센트에 달했는데 특히 대전은 백 점 칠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높은 상황. 전세가가 집값을 넘어섰다는 얘긴데 대덕구는 심지어 백삼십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전세가율이 팔십 퍼센트만 넘어도 전셋값이 매매 가격에 육박해 집주인이 집을 팔아도 세입자에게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깡통 전세 위험이 높아지는데 대전이 가장 우려 지역인 겁니다.
최근에 뭐 전세 사기를 비롯해서 또 부동산 시장의 악재가 또 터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시장이 어 반전을 이룰 만한 상황이 아닌데 여전히 뭐 답은 이제 금리일 것 같습니다.
전문가들은 올 하반기까지는 보합세를 유지하다 내년부터는 체감할 수 있는 부동산 시장 회복세가 나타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TJB 장석영입니다.
대전시가 향후 오 년간 백억 원을 투입해 방치된 빈집 사십 채를 사들여 주차장이나 공원으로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철거가 시급한 빈집을 매입해 철거한 뒤 주차장이나 공원으로 조성하고 구조 변경이 가능한 빈집은 텃밭이나 쉼터 등 주민 공동 이용시설로 꾸밀 계획입니다. 시는 다음 달 중 자치구를 통해 빈집 소유주의 매입 신청을 받은 뒤 유월 중 사업 대상을 선정할 방침입니다. 한국수자원공사가 조지아 정부와 합작해 만든 현지 법인에서 삼십 대 수공직원 A씨가 거액의 회사 돈을 횡령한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A씨는 수자원공사 현지 법인 회사 계좌에서 소액을 반복해 이체하는 수법으로 지난 일월 약 팔억 오천만 원 상당의 현지화를 빼돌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범행 후 무단 결근했던 A씨는 현재 현지 수사당국에 체포돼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앞서 수자원공사에선 부산 에코델타시티 조성 사업 중 회계 담당자가 취득세를 중복 청구하는 방식으로 팔십오억 원 상당을 빼돌리는 등 직원들의 횡령 사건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충청권이 공동 유치에 성공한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가 이제 약 사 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기존 경기장 인프라가 풍부한 대전이나 충남북과는 달리 폐회식이 열리는 세종은 대부분 새로 지어야 하는 형편인데요. 정부의 서류 심사가 늦어지면서 아직 첫 삽도 뜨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다간 대회 직전 개장도 장담하지 못할 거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김세범 기자입니다.
충청권 네 개 시도에서 이천이십칠 년 팔월 일일부터 십이 일간 열리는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세종시에서 폐회식과 함께 육상과 탁구, 수구 경기가 펼쳐집니다. 이 때문에 국제공인 종합경기장과 수영장, 실내체육관은 필수 시설이지만 세종에는 기존 시설이 없는 탓에 대평동에 스포츠타운 신축을 추진 중입니다. 문제는 대회 직전까지 개장 여부가 불투명하다는 점입니다. 종합체육시설 신축은 통상 사 년에서 오 년이 소요돼 사천오백억이 투입되는 세종 스포츠타운은 지금 착공해도 빠듯한데 아직도 서류 심사 중입니다. 국제대회 유치 행사인 만큼 빠른 추진이 필요했지만 최장 구 개월이 걸리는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지난 이월부터 진행 중이라 최악의 경우 연말에야 심사가 끝날 수도 있습니다. 고심 끝에 세종시는 절차를 동시에 진행해 공사 기간을 최대한 단축하는 패스트트랙을 적용할 방침입니다.
설계하고 시공을 같이 할 수 있는 어떤 패스트트랙으로 일단 현재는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차피 공기를 맞춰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나 건설업계는 설계와 토목공사 등을 동시에 시공하는 패스트트랙을 하더라도 기간 단축은 일 년 안팎이라 종합체육시설 공사는 삼 년 육 개월 안쪽까지는 줄이기가 어렵다고 입을 모읍니다. 여기에 공사기간에 장마와 한파 등을 감안해 이, 삼 개월은 더 잡아야 돼 패스트트랙을 적용해도 최소 시월 전엔 발주해야 대회 전 개장을 맞출 수 있다고 말합니다.
사 년 걸릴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다 포함, 왜냐면 입- 입찰 봐야 되는 시간은 물리적인 시간 딱 정해져 있으니까. 공사 기간만 삼 년 잡고.
또 시간에 쫓긴 대회 직전 완공은 안전점검 기간이 부족한 데다 하자 발생에 따른 우려도 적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정부가 여러 차례 같은 목적의 예타조사를 통해 취지를 공감했던 만큼 상반기 내에 신속한 결정이 절실합니다. TJB 김세범입니다.
전기차 배터리 기술 선두주자인 에스케이온이 대전시청에서 투자 유치 업무 협약을 맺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대전에 사천칠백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에스케이온은 대전 유성구 원촌동에 있는 연구원 시설을 확장하고 차세대 배터리 파일럿 플랜트와 글로벌 품질관리센터를 신설할 계획입니다. 에스케이온 연구시설 확충으로 대전에 사백 개가 넘는 일자리 창출과 차세대 배터리 개발에 더욱 속도가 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전시는 이번 투자 유치를 계기로 유성구 안산첨단 국방산업단지와 서구 평촌산업단지 등에서도 기업 유치에 적극 나서기로 했습니다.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기준을 현행 국비 오백억에서 천억 이상 사업으로 개정하는 법안이 최근 국회 기재위 통과가 보류된 가운데 김태흠 충남지사가 국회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김 지사는 지난 이십사 년간 예타 기준이 오백억에 머물러 있는데 물가를 반영하면 현재 가치로 천삼백억 정도라며 여야가 선거용 포퓰리즘이란 지적을 받고 법안 통과를 보류시킨 것이야말로 바로 선거용 포퓰리즘적인 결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인구 밀도가 낮은 지방은 비용 편익 분석에서 절대적으로 불리하다며 서울공화국의 배만 불리는 예타 기준을 현실에 맞게 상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요즘 저출산에 따른 학령 인구 감소로 농어촌은 물론 대도시까지 학생 수가 줄면서 문을 닫는 학교들이 늘고 있습니다. 대안으로 모색되는 것이 바로 공동학구제인데요. 통학구역을 확대해서 원할 경우 인근 작은 학교로 전입학을 가능하게 해주는 제도인데 폐교를 막는 대안이 될 수 있을까요? 김진석 기자입니다.
작은 학교로 지정된 대전 외곽 농촌 지역에 있는 산서초등학교입니다. 지난해까지 전교생 마흔여섯 명에 입학 대상 학생이 한 명에 불과해 육 학년이 졸업하면 삼십 명대로 떨어질 형편이었습니다. 교육부 지침에 따라 이십 명 이하가 되면 분교가 되거나 인근 학교와 통폐합이 불가피합니다. 하지만 올해 공동학구제 시범학교로 선정되면서 열한 명의 신입생이 들어왔습니다.
학부모님도 좋고 학생도 희망에 따라서 우리 학교 올 수 있고 또 산서초도 작은 학교를 유지할 수 있게 되어서 매우 좋은 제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공동학구제는 작은 학교 통학구역을 가까운 큰 학교까지 확대 지정해 큰 학교 학생들이 원할 경우 주소 이전 없이 작은 학교로 전입하기 가능한 제도입니다. 큰 학교는 이백 명 이상, 작은 학교는 육십 명 이하가 기준으로 통학버스도 운영됩니다. 자연 환경이 좋고 눈높이 밀착교육이 가능한 작은 학교를 선호하는 도시 학부모들과 학생들의 호응을 얻고 있는 겁니다. 학생들 간 친밀도가 높아 심리적 안정을 주는 것도 장점입니다.
선생님들이 학생 개개인의 특성을 잘 파악할 수 있고요. 여기는 또 보시다시피 다양한 체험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아서 이 학교를 선택하게 되었고요.
시범 실시되는 대전 지역 공동학구는 모두 세 곳. 대전 동명초와 판암초, 산서초와 산성초가 각각 한 학구로 묶이고 남선초와 인근의 교촌초, 대정초, 진잠초가 공동학구인데 입학생이 늘고 전학 문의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세 개 학교의 십칠 명의 학생들이 전학 및 신입생 배정을 받았습니다. 이로 인하여 작은 학교 활성화를 기대하고 저희가 연말에 다시 성과 분석을 통해서 확대 여부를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남에서는 천안 소규모 학교 열여덟 개를 비롯해 도내 십오 개 시군 이백여 곳 작은 학교에서 공동학구제를 시작했습니다. 대전 외곽의 소규모 학교들은 인근 자연 환경을 활용한 생태 교육이 가능하고 통학버스도 운영되며 특히 사 차 산업과 관련한 특별한 교육과정도 운영하고 있어 학부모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농산어촌 지역의 해마다 학생 수 감소로 폐교 위기에 내몰리는 작은 학교가 늘고 있는데 공동학구제가 작은 학교의 명맥을 잇는 마중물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TJB 김진석입니다.
이장우 대전시장이 중앙부처와 예산협의를 통해 도시철도 이 호선 트램의 총 사업비를 육천오백구십구억 원 증액한 건 전무후무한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시장은 주간 업무회의에서 정책 결정권자와 직원들의 노력이 좋은 결과로 이어졌다며 내년 상반기 착공할 수 있도록 행정력을 집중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지난달 발생한 한국타이어 대전공장 화재와 관련해서는 신탄진 주민 피해와 공장 고용 문제 등을 파악해 강력하게 선행 조치를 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대전 유성구가 지역 관광 활성화를 위해 오월 십이일부터 오월 말까지 유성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삼만 원에서 오만 원의 숙박비를 지원합니다. 유성 온천문화축제와 봄꽃 전시회가 열리는 다음 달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는 일 박당 오만 원, 그 외 기간은 일 박당 삼만 원의 할인 쿠폰이 지급됩니다. 오는 이십육일 오전 아홉 시부터 숙박 예약 어플리케이션 여기어때를 통해 예약하면 할인을 받을 수 있으며 쿠폰 사용 방법과 적용 가능 숙박시설은 유성구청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청댐의 가뭄 대응 단계가 관심으로 올라 취수장으로 보내는 물 공급량이 하루 사만 칠천 톤, 오 퍼센트가량 감축됩니다. 이에 따라 대청댐에서 취수장으로 보내는 생활공업 용수량은 하루 오 퍼센트, 사만 칠천 톤 감축하고 농업용수는 최근 오 년간 사용량을 바탕으로 십 퍼센트가량 댐에 보내지 않고 비축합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의 올해 누적 강수량은 팔십구 밀리미터로 평년치의 오십육 퍼센트에 그치고 있으며 금강권에선 대청댐과 보령댐의 가뭄 단계가 관심 단계에 진입했습니다.